LA에서 가장 view 좋은 LA 전체가 사방 360도 사방으로 보이는 아파트 옥상의 rooftop에 sunset 보러 왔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윌셔길 바로 밑에 691 아이놀로 아파트입니다. 뭐 360도 다 보여요. 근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기 sunset 좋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예쁜지 몰랐습니다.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Wow. Wow. 너무 이쁜데? 저기는 헐리우드 사인. 헐리우드 사인. 와, 진짜 이쁘다. 저기는 다운타운. 아, 저 야자수 다 베버리.
야자수 너무 없으면 다운타운도 엄청 예쁘게 보였을 텐데요.
그래서 이쁘잖아. 루프탑 같이 되게 이쁘잖아. 루프탑 술집같이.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끝내줍니다. 날씨 진짜 죽여줬습니다. 1월 말인데 별로 춥진 않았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후디는 입고 왔습니다.
몰랐어? 와, 너무 이쁜데? 이야. 여기 되게 깊은 거 알지?
지훈이 형 살짝 왔었는데 되게 수영장이 깊습니다. 작년 여름에 치맥 사들고 와서 여기서 지훈이 형이랑 치맥했죠.
2.7m. 거의 3m야.
자쿠지 없는 게 아쉽네요.
그러니까 자쿠지가 없어 여기.
예, 헬스장도 여기 있어서 여기 살면 진짜 너무 view 감상 좋을 것 같아요. 할 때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아. 응? 도착 가보자. 바닷가 쪽 가보자. 바닷가 쪽 view 보자. 이야. 우와. 저쪽이 바닷가 쪽. 저기 태평양 쪽.
야, 여기 있네? 저기 LA 공항이네. 비행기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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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쪽이 헐리우드랑 베벌리 쪽이야, 저쪽이. 비행기도 있네. 자, 끝.
잠시 동안 사진인데 선셋 너무 예쁘고 달도 초승달 너무너무 예쁘죠. 와, 진짜 저는 솔직히 여기서 떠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사진도 찍어봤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그래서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선셋 색깔이 일단 제 사진 여러 장 찍었지만 이 선셋 색깔이 너무 예뻐서 이 색깔 저 색깔 찍어봤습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 지훈이 형한테 보내줘야겠다. 보내주면 아,
너무너무 예뻐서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색깔 조절하면서 명도 조절하면서 찍어봤습니다. 명도인지 색깔인지 뭔지. 또 달이 또 이렇게 이쁜 view 한몫했네요. 아, 지켜주시죠. 이렇게 아름다운 선셋 보고 있으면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질 것 같아요. 또 저 등판했습니다. 또 너무너무 예쁘죠? 밖에 고양이들이 야옹야옹 거리네요.
자, 비디오 또 찍어보자. 아, 너무 이쁘다, 근데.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데 또 저기 딱 아이롤 쭉 이어진 거 너무 이쁘다. 오늘따라. 저기 아이롤 슈. 어디까지 이어진 거야, 저기? 샌디에고까지 이어진 거 아니야, 저거? 저기 내려가다가는? 그래, 오시겠지, 그래. 너무 이쁘지.
이제 각도를 살짝 바꿔봐서 또 찍어봤습니다. 네. 여기가 전에 수영장 왔을 때, 지금으로부터 한 1년, 1, 2개월 전에 왔을 때는 이제 수영장이 엄청 낮에 와서 view 좋은 줄 알았는데 밤에 오니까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LA 또 유명한 다른 럭셔리 아파트 가봤는데 여기는 또 완벽하게 360도 view가 다 보였어요. 아까 보이다시피 북쪽으로 할리우드, 동남쪽으로는 다운타운, 그리고 남쪽으로는 또 오렌지 카운티 쪽, 그리고 남서쪽으로는 공항 쪽, 그리고 서쪽으로는 바닷가와 북서쪽으로는 할리우드랑 베버리 쪽, 베버리도 이렇게 보이고, 이 아파트가 원래는 호텔이었는데 이제 호텔을 개조한 아파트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럭셔리 아파트도 몇 군데 가봤지만 이런 view는 안 나옵니다. 어느 정도 view가 막혀 있어요, 좀. 근데 여기는 정말 사방이 다 보입니다. 또 수영장 쪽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분위기 잡아봤는데 어차피 얼굴 잘 안 보이네요. 아이고, 그래서 고양이 양이들아 기다려 좀만. 애들이 제가 늦은 줄 아니까 걱정하나 보네요. 며칠 전부터 이제 한 일주일 좀 안 되는데 분리수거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너무 예쁘죠. 달 옆에 북극성도, 저 북극성 맞지 저거? 달 밑에 있는 거. 너무너무 예쁘죠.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예술이다, 예술. 달. 달 너무 이쁜데요. 이야, 저게 북극성. 자, 정말 이쁘네요. 자, 너무너무 이쁩니다. 자, 끝. 북극성. 끝.
내려가다가 오, 계단 내려간 데도 입구 보니까 다운타운 쪽 야경이 기가 막히게 보여서 계단 내려가다 말고 또 찍어봤습니다. 여기도 기가 막히네요.
얘 다운타운 view 너무 죽인다. 기가 막히네. 자, 갑니다 이제.
자, 이제 다 보고 내려갑니다. 이제 저는 집에 왔는데 또 집 앞에 달이 너무 이뻐가지고 달 찍느라고 한참 동안 집 앞에 있었습니다. 달이 너무 이쁘죠. 달이 남은 안 보이는 부분까지 이렇게 그림자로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원래 가려져 있어서 달이 안 보이는 건데 뭔가 저 달이 남은 동그라미 부분까지 보이는 것 같은, 이게 아마 실제로 저렇게 보이는 거겠죠. 야.
아, 달 너무 이쁜데? 와, 달 봐봐. 달 저렇게 보여, 저렇게. 아니, 너무 이쁘잖아? 야, 달 진짜 너무 이쁘다.